차트를 분석해준 남자 셀레아입니다. 오늘 살펴볼 종목은 센서뷰입니다. 차트 살펴보시죠. 자, 오늘 센서뷰 굉장히 좋은 모습을 좀 보여주었습니다. 상한가 부분까지 갔다가 조금 밀리는 모습이 있는데 오히려 뭐 지금 상한가를 일부러 보내지 않았다라는 의견도 좀 있고요. 모습 나쁘지 않습니다. 우선 저희가 언제서부터 주목했는지가 굉장히 중요하겠죠. 보시게 되면 저희 관심 종목으로 1월 4일 날 빼놨던 종목이에요. 그래서 제가 이제 차트상으로 봤을 때 4,480원 정도에 있을 때 굉장히 주목을 하기 시작했고, 그 전에도 쭉 주목을 하기 시작했다라고 했죠. 그래서 뭐 자율주행, 6G, 우주항공주로 다 엮여 있는 회사고, 재무는 아직까지 좋지 않지만 구글, 애플, 삼성의 초저전력 케이블을 제공하는 걸로 알려져 있고, 또 핵심 6G 기술을 가지고 보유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그래서 여기에 또 스페이스X의 공식 벤더사로도 또 알려져 있고, 올해 또 이제 우주항공청 특별법도 이제 국회에 좀 논의가 되고 있고, 스타링크 국내 서비스 개시도 앞두고 있고요. 원앱 국내 서비스도 개시 앞두고 있어서 굉장히 좋은 종목이다. 근데 차트는 바닥이다. 뭐 이런 것들을 잡아야죠, 사실. 또 여기에 1월 9일 날 저희가 이제 좋은 모습으로 4,600원에 매수가 들어갔고요. 4,600원에 매수가 들어갔고, 또 동영상으로도 분석도 해드리고 중간 점검도 해드리고 해서 오늘 이제 좋은 모습으로 좀 많이 올라왔었다. 그래서 오늘 이제 목표가를 상향을 했습니다. 원래 목표가는 5,840원이었는데 찍었어요. 근데 여기서 그칠 종목이 아니다라고 생각이 판단이 들어서 하루만 더 지켜보고 좋은 흐름 예상을 좀 해보고 있습니다. 여기에 또 근거를 몇 가지 좀 제시를 해드리고 싶은데, 지금 뭐 공시를 좀 뒤져봤어요. 공시를 뒤져보니까, 공시해보니까 작년 7월 26일 날 임원들이 뭐 대량적으로 계속해서 매수를 했거든요. 그러니까 저점에서 매수를 했다는 거죠. 임원들이 매수를 했다는 것은 주가에 대한 굉장히 긍정적인 요인으로 했는데 기술적인 것들을 먼저 알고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에서 그칠 종목이 아니다. 그리고 그 부분이 작년 7월 정도면 요때쯤이거든요. 그러니까 요때쯤에서부터 이제 매수를 하기 시작했다. 아직도 그 평단에서 수익 실현하기에는 좀 아직 이르다. 그래서 저는 목표가를 이 지금 보고 있는 5,840원 위쪽으로 돌파되면서 굉장히 좋은 그림들이 앞으로 좀 남겨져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해보거든요. 그래서 센서뷰 조금 더 홀딩하고 지켜볼 예정입니다. 그래서 지금 추가 매수를 한다? 뭐 상관은 없지만 우리 이제 돈이머니 멤버십이 있으신 분들은 이미 저점에서 잡아서 이미 26% 이상 수익을 거두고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아, 26%가 아니네. 22% 정도 수익을 좀 거두고 있다. 그러면 우리는 저점에서 잡았으니까 흔들리지 않고 조금 더 좋은 수익이 날 때까지 홀딩할 수 있는 단가가 만들어진 거죠. 그래서 이런 좋은 단가와 근거들을 미리 사전에 알려드리고 대응해드리는 채널이 저희 돈이머니 채널입니다.
저희 이번 달 승률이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지금 손절한 종목 거의 없고요. 거의 지금 뭐 좋은 대응으로 해서 수익률 굉장히 좋게 평균적인 수익률이 굉장히 좋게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그거에 대한 핵심은 차트에 대한 근거와 정보에 대한 근거를 제시해드리고 흔들리지 않는 마음으로 중간에 대응을 해드리기 때문에 가능한 거다라고 확신을 갖고 있습니다. 자, 이런 좋은 대응들 같이 하고 싶으신 분들은 돈이머니 카페에 멤버십으로 가입을 하시면 되고요. 유안타증권과 돈이머니와 함께하는 이벤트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하단에 보시면 더보기란 클릭해 보시고요. 클릭해 보시면은 여러 가지 이벤트들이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요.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